여기는 없어.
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큰 길인데 없어, 없어, 없어.
저희 우리
여기는 여기 큰 길은 몰라도
홍배가 이제 쌍욕 쓰고 보는데.
우리 동네 완전히 선배님 농장을 지금 견학하고
큰 길은 몰라도 우리 여기는 그냥 여기 그냥.
아니, 홍배가 이제 쌍욕 쓰고 찍었잖아.
가기로 지금
아, 이거 가방.
했습니다. 우와, 유리알 같은 우리 양수리.
가방을 나한테 왜 줘? 들어주는 게 기본이야.
아,
뒤로.
이 멋진 가을날 우리 큰오빠들한테 우리가 오늘 좀 충성하기로 했습니다.
낚시. 나 낚시요.
오빠 내 멘트를 들어봐. 우리 큰오빠들한테 오늘 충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어딨어?
<laughs> 지금
봐봐.
큰 오빠가 누구야?
하고 있어. 찍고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나를 보여줘야지.
Oh my God. 우리 애기들 좀 보세요.
근데 왜? 근데 왜 그런데 신경 써?
우리 양수리의 오리들. 여기는 오리가 지금 애기예요. 아직 안 컸어요, 다. 오빠 저쪽에서 무슨 뭐 하는 거야? 소리가 이렇게 들려?
사장님? 인상살이가 뭐 있어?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근데 나 집 앞에다 자전거 놨는데 어떻게 자전거 놨는데?
어? 딱 원지씨 오기로 했잖아요.
아, 저기다 놨잖아. 아, 그 뭐,
여기 갖다 놨지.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집어넣었어.
2만 얼마, 3만 원.
태어났어.
비쌌어.
태어나서 낚시를
여기 낚시 안 돼요.
안 된지 아니까 내가 낚시를 못한 거야.
낚시? 에이, 당연히 안 되지.
여기 상수원이야, 상수원. 수돗물을 먹는 거 따가.
내가 낚시를 한 40년 가까이 하는 놈인데.
나 감시원이야, 내가. 감시원이야.
<laughs> 원래 감시원이 더한다?
나 안 하지.
그럼.
감시원을 안 하지.
나는 요번에 비 많이 오래갖고
와, 정말 너무 좋습니다.
보이잖아, 내가 하는 거.
우리 동네 어르신 선배님 58년 개띠 오라버님들입니다.
거의. 여기.
아, 여기다가 시간이 안 되네.
여기에서 정말 평생 살았던 우리 오라버님들 그냥 우리가 기염 떨면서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나는 왜냐면, 환경 감시원이야. 근데 왜냐면 나도 단속할 그 권한이 있어.
저는 여기 지역에 있으면서 우리 선배님들 잘 모시고
근데 나 안 해지. 나는 안 해지. 아니야, 아니야. 그 얘기하지 마.
깡패처럼 <laughs> 기염을 떨고 있습니다.
왜냐면 나도 좋은데 낚시 좋아하는데.
우리 오라버님이 농사도 또 이렇게 여기 이장님도 맡고 계시고 농사도 많이 하셔가지고 서리태도 어마어마하게
이제는 조사하고
농사야
대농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카페에다가 서리태 갖다 줄 테니까 좀 필요한 사람들 니네들
낚시 뭐 이런 우리 아들이 여기 땡이면 보통이야?
팔아줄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실제로 여기 다 판로가 있지만 또 사람들이 위해서 그것도 서비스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두물머리 걸어가고 있어. 그래. 그러네. 어이, 어이야, 정말 노래방에 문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대.
아이 됐다 그래 그냥 기다리라 그래.
어? 아가씨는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전화 안 받는 거야.
됐다 그래 무슨 뭐지.
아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친구! 노래방 문 열어.
아 그냥
빨리 오세요, 오세요.
아이 왜 아 이따가 저 여기 저기 거기 나왔으니까 한 시간 어딘다 그래.
우리 어르신들이 노래방에 가자고. 그래서 무슨 노래방이냐, 우리 산책에 한번 하는 걸로 합시다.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laughs> 모시고 왔습니다.
그것도 먹은 게 없는데. 어. 잘 살아.
어, 이 노래 한 바퀴 돌아가지고 간대.
한 시간 걸려나 한 시간.
한 시간 연어 있으라 그래. 오늘 안, 아니, 근데, 아니, 돌아가라, 돌아가라. 내가. 친구야. 친구.
아니 근데 우리가 진행 중 아니야.
그렇지.
진행 중에 꼭 저기
빠꾸 시키면 안 되지. 이게 뭐야? 아, 스카프.
우리가 자기 봐달라고 킥킥거립니다.
민양은 노래방 열을 하는데 딴 것 같다고. <laughs>
그러니까
아유, 갔다 올 수도 있지 뭘 그래.
전화해놨는데
아니, 실수가 아니고 문 열으라 가지고 약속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아빠가 못 가게
어.
우리 그저 친구네 농장 이래가지고 이렇게 돌자고. 돌아가지고,
그래요.
그저 민 사장이 노래방 열으라는데 안 열었대.
뭐 얼마나, 어.
아니, 열었는데 갔다 이거야.
노래방 언니가 빨리 열어달라서.
열어놓고 왔다고?
예, 열어서 그 기다리는데 왜 안 오냐.
그래, 그래. 근데 전화를 왜 안 받아?
그래서 그 하냐 여기서 좀 해서 여기서
저요?
그럼.
저는 안 왔어요.
네, 술 먹으면
민 사장은 딱 안 왔다고?
인생은 가다 보면 목표 지점이 달라질 수 있는 거야.
우리 집에서 여기로 한 바퀴 이렇게 도니까 1시간 걸리더라고.
네. 맞아요.
저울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다시 거기 가자. <laughs> 아빠가 아는 사람이 많이 있어서
아, 없어. 여기는 철저한 거고, 저쪽
여기는 관광객들이야.
그것도 몰랐어.
큰 길은 안 돼.
그것도 몰랐어.
내가 여기 6개월 와서 짱 받고 있는데 아는 물건 한 번도 못 만나.
네. 아, 여기요?
하나도 못 만나. 나도 팔방미인이었었는데 서울 뭐 저 화성 이런 인간들 한 번도 못 봤어.
와,
우리 요 물레길 요가 깎아놓은 건데 여기 안 깎았네.
우리 두물머리,
10월 15일 날 걷기 운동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거식이요?
우리 아카시 잎새를 보니까 우리 친구 생각이 납니다. 이따가 이거 가져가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여기 또 근데 돈 치고 막 이런 사람이 우리 아들이야.
와, 저쪽에 이렇게 물가 바로 위에 보이는 게 다 연꽃이에요. 파란 줄기 연두빛 보이시죠? 와, 이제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와, 두물머리에 사람이 정말 엄청 많네요.
만나겠다 하면 내가 진짜 당장 건너가야지. 밤이 어디서 되는 거야.
이거 한 2배, 3배 정도.
한 2박 3일로.
저어야 되는데 제
콩이 올해 많이 열었어요.
응.
아니,
아니, 올해가 아니고, 이게 신품종이야.
네, 해마다? 신품종이에요.
그럼.
이게 메주콩이죠?
아니요, 서리태지.
그럼, 서리태?
서리태.
메주콩에 배가 격하요.
메주콩의 배값이야, 이거야.
이게 까만 콩이에요.
그럼 까만 콩이지.
저는 메주콩인 줄 알았어요.
아니야, 메주콩은 내 팔아먹어.
그러니까 오라버니한테 물어봐.
네.
작년에 내 메주콩을 심었는데,
오빠, 나 메주콩, 아니, 서리태 콩 여기 와서 팔면 안 되나?
되지?
팔어.
오빠, 나,
내가 대줄게.
아, 내가 잘 팔지.
아니,
내가 서리태를 많이 안 심었으면
한 가마에 10만 원씩 빼줄게, 10만 원씩.
그러면 오빠가 어떻게 팔아라 그렇게 얘기해주면 내가 팔을게.
응. 그렇지, 그렇지.
우리 애기하고 둘이서 와갖고 우리 장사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
응.
왜냐면 콩은 사람들한테 좋은 거기 때문에 없어서 못 사.
이거 서리태는,
여러분, 우리 서리태 장사할 거예요.
이거 한 됐어. 내가 이 한 작년에 풀어놨지.
이거 안 됐잖아. 우리는 이거하고 관계가 없어. 아니.
이 앞에도 이거 심었는데,
여기가 두 개씩 애들 뭐, 내, 뭐만.
와, 예쁜 칸나꽃입니다. 와, 물결 너무 예쁘다. 아기, 너 이 길 몰랐지?
나 그 아침에 왔다 여기 운동하니까 아니.
알았어? 오, 알았어?
여기 갈래 했어.
걔는 부지런도 해. 보니까 6시면 일어나고 운동하더라고.
이 길 산책로 아주 최고 좋은데요.
예. 여기서 저 다리 있는 데까지 한 바퀴 돌았어요, 저번에. 와, 배추 잘 됐다.
뭘 잘 돼? 내 배추는 이거 더 배추
더 커요? 몇 폭 심었어요?
150.
150폭이 다 담아요?
딸린 식구들이 많잖아. 큰 마누라, 작은 마누라, 저기 그냥 그냥 줄줄이.
첩, 첩에 첩. <laughs> 맞습니다.
그냥 마음이 그랬던가 보지.
나는 지금 쳐다봤어. 그 동생도.
나나나나,
아니 나는 공간만 있으면 꽂아놓으니까 그냥 심어놓으니까. 큰 뭐 저 돈벌이 개념이 아니고
그렇죠. 우리 먹으려고 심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땅을 사시게 됐어요?
몰라요.
그냥 우연히?
사람이라는 거는
여기 아니에 무슨 연구가 있어서 오시게 됐냐고.
여기 연구도 없어.
없는데 그냥 우연히.
강이 물이 좋아하니 좋으니까.
저도 여기 물이 좋아서 정말.
이게 아무것도 못하는 제한이 많으니까 엄청나게 짜증이 나는데 지금은 이제 편법으로 다 뭘 해서 해야 되고, 이제 아까도 전화 거기서 술 먹어서 전화 온 게 이제 동영상인데, 형님 거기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됐어 빨리 해라 그래.
네. 물을 보니까. 네. 네.
이렇게 물이 있는 마을에는 참 사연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와요. 정신적으로 마음에 이렇게 상처를 받았거나 그런 사람들은 우리 자연에 다 모이게 됩니다. 오늘도 저희 집에 여기에 지역 어르신 오셨는데 친구분이랑 한번 모시고 왔는데 여기도 객지에 계신 우리 사장님이세요. 그래서 지금 같이 우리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와,
하늘타리가 많네.
이게 그런데 왜 쟤는 열매가 안 열죠?
하늘타리. 아, 열지.
안 열어요.
아, 열어가지고 이렇게 요만하게 돼가지고 노랗게 되지.
그거는 하늘타리예요.
그러니까 하늘타리, 이게 하늘타리야.
이게 오라버니, 이게 하늘타리가 아니라 이거는
하늘타리야.
하늘타리 종류인데 이게 이제 외국에서 이제 온 거래요, 이게.
이게 하늘타리. 이게 하늘타리로 보는 건데,
그렇죠. 가시박이라 그래요. 이거는 가시박 덩쿨. 얘는 꽃만 피고 열매가 안 열어요. 오빠는 그걸 하늘타리로 알고 계시는구나. 하늘타리는 그 참외만하게 열어가지고 노랗게 하는 거는
내가 요만하게 해가지고 노랗게. 그게 우리나라 토종이야.
우리나라의 토종 자생을 하는 하늘타리, 그거 왜 하늘수박이라 그러거든요.
여기 원두막부터 내 저기.
지금 배추 많이 열었어요? 열었네.
그러니까.
오빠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여기 안에서 키가 열리는 모르겠어. 내가 코너핀데 보이나?
우리 오늘 오라버님 저희 집에 오셨는데 지금 오빠 농장을 지금 구경하러 왔는데 어쩜 여기 바로 다리 밑이네, 밑이네. 오, 그럼 오빠 그 사유지는 여기서부터야? 여기는 아니고?
아, 여기부터 여기 쫓았잖아. 여기 쭉쭉 쫓아서 내가 이만큼씩 그냥 펜스를 안 했지.
네. 아, 그럼 여기 와서, 오빠 여기 와서 지금 저거, 그 서리태콩 팔아야 되겠다.
내가 욕심부리면 뭐해? 응.
응?
다 팔고 안 팔고 떠나서 내가 촌동생이니까 아, 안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거 좀, 팔아주는 게 도와드리는 거지. 여기가 몇 평이에요?
600.
600평? 근데 이 다리가 있어갖고 너무 시끄럽죠?
아, 시끄럽대요.
아니, 뭐, 열지 말어.
내가 4공만 다니네. 뭐.
열지 말어.
응?
아니야, 구경하게. 오빠, 올해 누구,
구경시켜주면 다 뺏기는데 그래도 뭐 해줘야지 뭐.
오빠, 저기, 저 대추
응.
아, 대추 약줘서 안 돼.
좀 사줘.
대추는 약, 어떤 거든 다 어제 그제 약 주고 내가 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더 열어봐, 좀.
앞으로는 내가 저 따다가 일부러 갖다 드릴게.
더 열어.
왜냐면 겨울에는 대추차하고 쌍화차를 제대로 한번 하려고요.
갖다 바칠게. 아, 지금은 내가 어제 그제 약을 다 줬어.
가자. 우와, 두물머리에 우리 오라버님 집에 이렇게 와봤습니다.
식당 열지 마.
여기가 평수로는 600평이라고 합니다.
거창하지 확
근데 이거 들깨는 펴야 되는데 이거?
어머, 야,
아니야.
펴야 돼. 이게 저 펴야 돼, 펴야 돼.
베어야 된다. 오빠, 들깨는 이 정도는 베어야 돼.
아니야, 거름이 없어가지고 이거 없어.
펴야 되는 거야, 그거는.
죽쟁이.
그렇지.
아니야, 펴야 되는 거야.
아, 그래도 베야지.
죽쟁이를
배추도 먹어.
<gasps> 와, 대추나무 심어가지고 대추가 와, 탱글탱글
아주 약으로 들어가.
배추 먹어봐.
열었네요. 우와, 오, 대추 엄청 큰데요? <gasps> 오빠는 어머, 엄나무도 심어놨고.
저 앞으로 저 약 아, 한 번
오라버님 누가 이렇게 구경시켜달라 그러면 무조건 농약 어제 쳤다 그래요. 알았죠?
아니야, 다 쳤어.
안 쳤다 그래야지.
아니, 나는 약을 한 번
쳤다 그래야지 다 따가버리니까.
죽든지 뭘든지 먹어야지 뭐.
다 전체 다 그렇지.
야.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와. <laughs>
먹어.
물에다 씻어 먹으면 저 지장은 없어.
먹어가지고 죽으면은 농약 탄 거고,
아니, 근데
<laughs>
안 죽으면 농약 안
이틀 3일째 되는 거니까.
아니, 이거는 식구 먹을 만큼밖에 안 되네. 오빠 저 배추 심어놓은 거야, 오빠가?
아, 이거 지금 이제 처음 열은 거야.
아니, 아니, 저 배추.
그래.
봐봐, 배추가 얼마나 잘 됐나.
어머, 세상에. 고구마도 막, 아까 이거 캤구나. 오빠가 아까 우리 집에서 먹었던 거 고구마 여기서 캤나 봐요. <gasps> 배추 잘 됐다. 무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네. 와, 무가 정말 많이 컸습니다. 이런 거, 이 정도면 거의 생채 먹을 만큼 컸네요. <gasps> 우와, 파도 심어놓고, 갓도 이렇게 청갓하고 적갓도 이렇게 심어놓고, 가지나무도 있고, 오이도 있고. 와, 취미생활로 이렇게 와서 농사를 지신다 그래요. 집은 용인이고 여기는 오피스텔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아이고, 정말로. <gasps> 어머나. 참깨도 이렇게. 어머. 어떻게 이렇게 농사를 지실 줄 알죠? 어머, 이렇게 고추도 많이 말려놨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어머나, 너무 좋네요.
어머, 진짜. <gasps> 진짜 이거 무는 엄청 큰데요. 이거는 지금 뽑아도 되겠어요. 지금 크기가 잡혀지지 않을 정도예요. 우와, 정말 농사를 경험도 없다는데 이렇게 잘 지었네요. 오빠, 농사를 너무 잘 지었어.
오빠 이거
아니야, 무가 벌써.
거예요.
약혼.
아, 약.
와, 오라버님 완전 나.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울타리 호랭이콩이야. 제일 여기서는 개털이야. 울타리 콩은 엄청 비싼 거야. 저기 가다 보면 내가 가르쳐줄게.
오빠.
가르쳐줄게.
와, 정말 너무.
아이까 이건 농사도 아니지 뭘.
그렇지. 그런.
우리하고는 농사가 아니지.
오빠, 여기 벌써 무 큰 크기 좀 봐봐.
아이 이건 다
오빠, 그럼 우리 겨울에 막 무랑 줄 거야?
저게 제일 비싼 콩이야.
울타리콩.
울타리 콩, 호랭이 콩이야 저게.
<gasps> 얼룩얼룩한 덤불콩.
그래. 그 제일 맛있는 콩이야. 이렇게 따가지고 한번 가봐.
아니야.
아니야, 따가지고 가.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거 진짜 이게 울타리콩인데 정말 맛있는 콩이라 그래요.
요거.
한번 까봐요, 오빠. 어떻게 생겼나 한번 까봐.
요거 이제
아, 또 작살내네, 또 작살나.
호랭이 콩이 이게.
아니, 이게 호랑이 콩이라는 거야?
그럼 호랭이 콩이야. 밥에
밥해도 이거 보면 엄청 맛있는데.
넣어 먹어.
<laughs> 아니, 이거 더 맛있어.
오라버니, 오빠 농사 여기서 줘. 내가 여기서 팔아줄 테니까.
전화 왔어, 언니.
뭘 해줘?
여기서 농사 지어줘. 내가 팔 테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에이씨, 야, 동네 너무
장사해, 장사.
아니, 그게 아니라 나
탄생.
언니 다 하고 싶어.
그런 게 재밌어 우리. 이런, 그렇지. 아, 또 우리 손님 전화 오네. 어쩌을까.
해 넘어가니까 전화 오겠지.
그거 호랭이 콩이 그게 제일 콩 중에 제일 비싼 콩이 이거야.
이거를 아니, 나는 자루로 사거든.
한 대박에.
이거 살 때마다.
아이, 자루가 아니고
강낭콩 자루가 없어. 그 호랑이콩 자루가 없어.
호랑이콩 이게.
이거 제일 비싼 콩이야 그게. 우리나라에서 콩 중에 제일 비싼 콩이야.
호랑이콩.
가서 봐. 아유.
강낭콩도 있는데.
아, 정확하게 봐.
아니, 강낭콩은 싸지.
아, 정확하게.
싸요?
그럼
아.
그거는 강낭콩은 봄에 나는 거야.
그 호랑이 콩이야 이게.
아, 이게 까서 이게 보여야지.
오빠 이렇게 아니 손으로라도 해줘봐. 이 콩이 밥에다 넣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
내가 같이 사는 내가 왜 이래야 되는지 모르겠다.
최고지.
아, 잘하다가 같이 살 수 있는 거지. 오빠 참 그냥 문제야.
못 튀자.
같이 살면 안 되지. 손 치워야지.
아니, 벌려줘야 돼.
<laughs> <laughs> 야하다, 야하다. 아이고, 우리 꼰대들 오빠들하고 살다 보면 아주 그냥 입으로 그냥 아주 양기 올라가지고 그 문제야, 문제. 아이, 한 번은 밥을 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아, 근데 아무거나 따면 안 돼. 이거 있는 거 따야지.
오빠, 한 번 해 먹고 내가 입을 올려야지.
나 한 번도 안 따먹어봐. 나 내 자식 같아서 아까워서 안 땄어.
오빠 딱 한 번만 해 먹자.
몇 명이 먹을 건데?
아까 너 콩이다, 너. 우리 세 명, 세 명.
둘, 세 명이서?
응.
한 상이는 나머지 딴
너는 언니 거 그냥.
응.
거는 나한테 보충시켜. 이따가.
응.
알았어.
뭐 오빠 까까지 할까? 밥을 그럼?
나 사진 찍지 마.
한 상이 갖다 주고.
응, 알았어. 많이 따지 마. 딱 한 번만 넣어서 먹어보게. 우리가 먹어봐야 맛을 알지.
이거 뭘? 아, 이거 맛있어. 내가 먹어봤어.
진짜? 오빠 그만해.
콩 중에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우리나라 콩 중에 제일 비싼 콩.
어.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콩 중에서 제일 비싼 콩이라 그러네, 이 콩이.
그래서 내가 이거 지키러 온다 그런 거 아니야.
콩 중에 제일 비싼 콩.
처음 알았어요.
호랭이 콩.
오케이. 호랭이 콩.
호랭.
호랭이 물어가네.
그럼.
우리, 가자, 가자.
그러니까 내가 지키러 온다 그랬잖아.
가자. 고마워요, 오빠.
근데 저게 막 하던 거야.
자꾸 이리 나가는 거예요? 여기가 고가 바로 밑에 오빠가 이렇게 여기가 지금 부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아니, 넘어가야지.
와, 돈 벌어서 오빠 거 땅 사야 되겠다, 이거.
땅 사지 마라.
그래, 오빠를 갖는 게 빠르겠다.
아, 그냥, 그거 이제, 농사 지면 그냥 갖는 게 낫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왜,
네 농사져라 먹는 건 내가 먹을 테니.
그래.
안에서 이거 안 열어봤더니 이게 생각하는
뭐, 오빠 집이 아니구만 보니까.
요게 하나가 나와 있어, 요게. 요거 하나 사.
이건 얼마예요?
나 와봐.
왜? 아, 몰라, 그냥. 그래.
이게 나와 있다고?
장거들 어디가?
그럼.
몇 평인데?
하우스하고.
몇 평인데, 오빠?
280평.
그러면 얼마 정도 되는데?
한 5억 정도 돼.
<gasps> 아유, 지금 5억이 어딨어, 오빠.
여기, 저 하우스만 질러놓고 1억 정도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럼 지금 평당이 여기 얼마예요?
아이, 얼마 안 돼.
복잡해. 여기
와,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나은데 이게 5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Oh my God, 둘이 살 거야?
어?
<laughs> 오빠, 어떻게 된 거야?
뭐 둘이 가라고 그러려고.
여기 둘이 갇혀버렸어.
아니 둘이 보내려고 그랬더니, 아니 둘이 보내려고 그랬더니 뭐
<laughs>
나 사진 찍지 마, 아니?
안 찍어.
쉬고 있어.
가자.
보여줘야지. 지금 술 먹어. 그래서 장거든.
작은 문이구나. 작은 문을 열어라.
오빠는 지금 땅이 이것만 있는 거야, 오빠 거? 여기 것만 오빠 거야?
그 어디 거가 좋아하네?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여기다 저기야 일생을 맡긴 놈이야.
어,
뭐 내가 살아야 얼마나 살아? 여기서 10년만 농사 짓고 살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아, 정말 오빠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아, 이거는 저 대농이지.
어,
이거는 업이 돼야 되고 나는 업이 아니고 올까지는 내 저 테스트 기간이니까.
음, 오라버님 여기 이제 당신 취미생활로 이걸 한다고 합니다.
여기 나오면은 저 세상 뭐 부럽 거 없어.
맞아요. 우리 양수리는 그렇죠.
왜? 아니, 앉아, 앉아.
여기 아니.
여기 앉으면 되지.
여기 시원한. 양수리 못 봤는데.
아, 그동안에 난 꼬시느냐고?
<laughs>
아니.
아이, 우리가 왜 이래 오늘 일 않고?
<laughs>
아니야, 내가 그런데.
자기야, 자기야, 왜 거기 앉았어? <laughs>
그냥 빨리 와, 일로 와, 그래.
자기야, 빨리 와. 응. 우리 맛있는 거 주세요.
그래도 난 사모님이 제일 이뻐.
음료.
일로 와, 앉아.
커피 마실까?
커피에서 먹자.
음.
아니, 일로 와.
아니, 저 커피 좀 주세요.
우리 소화되게 콜라 하나 먹을까?
커피에 마시는 거. 언니 콜라? 나 커피 마실래.
오, 여기 오빠 고향 오니까 그냥 아주 구신구구 전부 다 인사를 하네. 환장하겠네. 자기 거기서 뭐해? <laughs> 아이고. 어.
한잔 우리 저기 충남 아줌마가 최고인데.
질투할 거야, 오빠.
여기 사진 한번 찍어줘봐. 커피 안 찍어, 나 커피는 안 먹어.
어,
음료수 한 잔씩 가자고 그냥.
그래, 음료수.
그래. 여기 또 왔으니까 또. 연잎차는 뭐야? 연잎차 우리 한번 먹어보자. 아가, 아가, 아가. 연잎차 돼요?
연잎차가 안 되지.
음.
그 저기 여기 저기요. 그냥 스페셜로 주세요.
훨씬.
여기 자꾸 먹으러 가. 여기요.
아, 나는 저기 여기 저기 저기 데미소다.
오빠가 언니가 알아서 주겠지.
데미소다.
오, 따가네, 따가라.
언니는?
언니는 환타죠, 환타.
아, 환타.
올드한 거. 내 할머니가 그거 먹어야지 뭘 먹겠니?
그 저기요. 뭐 하나 뭐 드셔.
이거 뭐 시원하게. 이거 안 먹어?
아니, 원하는 거 드시게 놔둬.
아니 알아.
응.
언니 거는 환타 하나 가져와.
얘는 sweet고 저는 데미소다.
환타.
어. 정말 우리 동네 여러분들하고 오다 보니까 너무 여기 두물머리 매점에 왔어요.
소주 맥주나 소주.
여기서 먹으면 안 되게.
어.